안녕하세요. 다원탑에서 세류동, 농협 하나로마트 등 상권 좋은 곳의 투룸 테라스 보여드릴게요.
보여드리는 세대는 오 층 건물의 사 층으로 어, 거실 쪽 지금 창이 두 개 있는데요. 앞에는 다 낮은 건물이기 때문에 시야는 두 면으로 다 시원하게 트여 있어요. 천정에 에어컨도 있고요. 간접등 어, 너무 예쁘게 매립으로 다른 등들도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어요. 이런 포인트 등도 있고요. 다용도실이 방 쪽에 있는 게 아니라 거실 옆이어서 더 활용도 있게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. 테라스는 지금 보이시는 요 문, 거실을 통해서 나갈 수도 있고 그리고 방을 통해서 나갈 수도 있는데 방 쪽 통해서 조금 뒤에 보여드릴게요. 거실 면적 투룸치고 지금 상당히 넓고요. 주방, 냉장고 자리 확보되어 있고 싱크대 쪽에도 또 창문이 있어서 요리하고 환기하기 정말 좋겠어요. 이 집은 뭐 거실 쪽에 창이 크게 통창으로 지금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집안 환기는 정말 끝내주는 그런 통풍 잘 되는 집이에요. 안방 보여드릴게요. 안방 면적 충분하고요. 천정에 에어컨이 또 있어요. 그래서 이 집은 에어컨 옵션이 총 두 대이고요. 안방 쪽 창의 방향이 남향이에요. 거실은 동쪽을 끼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집의 정말 특이점이 투룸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욕실이 두 개예요. 보통 투룸은 욕실이 하나, 쓰리룸이어야 욕실이 두 개인데 이렇게 특별하게 욕실이 더 있어서 가족 수가 많지 않지만 욕실 두 개를 원하시는 손님들이 가끔 계신데요. 그런 손님께서 꼭 보셔야 할 그런 특별한 세대예요. 두 번째 방은 안방과 떨어져서 위치해 있고요. 테라스 보여드릴게요.
어, 벽 두께가 정말 두껍네요. 아, 이렇게 사각으로 예쁜, 예쁘게 공간 나오는 이런 공간이 있고요. 그리고 길게, 아우 정말 길어요. 어, 아까 처음 보여드린 거실 공간에서 보여드렸던 문이 바로 이 문이에요. 이렇게 길이가 긴 공간이 추가로 더 있어요. 아담하게 바베큐도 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공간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욕실 보여드릴게요. 메인 욕실이고요. 보여드린 세대는 투룸에 다용도실 하나, 그리고 욕실 두 개, 테라스로 이루어진 사 층에 위치하고 있는 세대 보여드렸어요. 보여드린 현장에는 쓰리룸에 큰 테라스가 있는 세대도 있어요. 문의 주시면 직접 보여드릴게요.